자, 안녕하세요. 샴스입니다. 네 번째 강좌인 build spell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이 build spell은 instant spell, 즉 즉각적인 spell로, 즉 어, 한마디로 건축을 할 수 있는 spell이에요. 그래서 이 슬롯은, 그러니까 영 번 슬롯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보통 이 키보드 위쪽에 일부터 영까지 순서대로 있는 이 숫자들에서 일을 눌렀을 때, 즉, 아, 이건 설명이 복잡하구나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 일 번, 일 번 슬롯이 영 번 슬롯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이 되게 되는 거죠. 네, 이렇게 되고 영 번 슬롯, 즉 첫 번째 슬, 칸에 있는 블럭을 어, 재료를 사용할 수 있다. 두 번째, consume block. 내가 어, 건축을 했을 때 이 블럭을 하나씩 소모를 해서 쌓을 것인지 아닌지에 대해 옵션을 뭐야 쌓을 건지에 대한 여부고요. 그래서 true로 해놓게 되면 그 블럭이 소모되면서 건축이 되겠죠. 그리고 show effect는 이 블럭을 설치를 할 때 이 블럭이 딱 깨지는, 즉 이 블럭의 부스러기가 나오는 듯한 그런 effect를 넣을 거냐 말 거냐, 뭐 이건 상관없고, 뭐 allowed type는 건축에 쓸 수 있는 재료, 즉 일, 이, 삼, 사, 오, 십이, 십삼 쭉 해서 이 블럭들만 이 spell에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. 이것도 물론 설정을 할 수 있고요. 그래서 check flag 이건 딱 필요 없고, str invalid block은 이 뭐야 이 리스트에 만약에 블럭이 없는 뭐 칠 번 블럭을 썼어요. 뭐야 bedrock을 썼어요. 근데 여기 리스트에 없으니까 bedrock은 어, 건축에 사용할 수 없다라는, 그러니까 you can build that block, 이 블럭은 건축에 사용할 수 없어 라고 경고를 주는 거고, 얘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허공에 짓는, 아, 아닌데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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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굳이 이 spell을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You can build that there, 거기엔 지을 수 없어 라는 spell이 뭐 옵션이 되겠죠. 그래서 다시 만들어 줍시다. Spells build. 자, build 땡땡 spell class instant build spell, 그다음에 슬롯 영 번, 그다음에 consume block false로 할까요? 아, true로 하자. 그 다음에 show effect allowed type, show effect. 아, 잠깐만, 이것도 여기 있을 거 아니야. 없나? 아, 있네. 타겟이야? 인스턴트라며. 어? 뭐 땅에다가 지어야 되니까 타겟이 맞기는 한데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, 많은 것. 자, effect target block break. 아, 얘는 아예 effect 이렇게 넣어놨고 여기서는 뭐야, show effect를 넣어놨네. 여튼 지울 건 지워줍시다. Range. 아, 그래, 이게 있어야지. 최대한 멀리, 그러니까 이십오 칸 길이까지, 이십오 칸 앞에 있는 블럭에서도 쌓을 수가 있다는 게 되겠죠. 그래서 check plugin은 딱히 필요 없고, 그래서 cool time도 필요 없고, T 말고 건축이니까 이걸로 합시다. 이거 삼삼육. 어. 자, C reload 하고 삼삼육. 아, 지금 블럭이 없죠. 아, 그리고 일 번 칸에 있어야 되니까 돌을 하면, 어, 얍, 얍, 얘라 이씨. C build. 어? 아, 됐다. 오! 어, 잠깐, 돌 다 썼어. 뭐 이런 식으로 멀리 있는 거에도 이렇게 건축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되겠죠. 아니, 손으로 하면 될 것이 굳이 왜 일일이 이렇게 하는 거지? 뭐 여튼 생각이 있으니까 만들었겠죠. <laughs> 어, 계속 cast item이 오류가 나는 건지? 기분 탓인가? 여튼 뭐 슬롯을 바꿔봅시다. 슬롯을 뭐 삼 번으로 바꾸면 이 사-, 네 번째 블럭이 되겠죠. 그래서 똑같이 C build를 쳐도 어, 아, 얘는 여기 없구나. 이 번 블럭. 얍? 아니, 얍? 어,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? 어...
오, 왜 첫 번째만 되는 거니? 뭔가 오류가 있네요. 이걸 제보해야지. <laughs> 네, 여튼 이 정도로, 아, 지금 effect target block break죠? 이 block break effect가 뭐냐면 아까 이 토독토독 하면서 나왔듯이 요거예요, 요거. 이 effect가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사이트에도 나왔듯이 show effect라는 게 있었죠. 굳이 이렇게 쓰지 말고 똑똑하게 이렇게 true로 해서 해봅시다. 너 일로와. 야, 뭐 이렇게 똑같이 나오죠. 근데 뭐, 어, 이상으로 <laughs> 간단하게 build spell에 대해서 강좌를 마치고요. 네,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네, 다섯 번째 강좌는 음, 캡처 spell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얘는 빨간 글씨라 이게 될지는 모르겠네요. 네, 그럼 뿅!